안녕하세요. 아리쌤입니다. 오늘 종이접기 교실에서는 식목일을 기념하여 나무를 접어볼게요. 먼저 첫 번째로 접어볼 방법은 아이스크림 접기에서 시작해주세요. 아이스크림 접기는 먼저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반으로 접어주고 다시 펼쳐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양옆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색종이를 살짝 돌려 조금 더 세모 모양으로 될 수 있게 아랫부분을 위로 접어 올려주세요. 그 다음 갈색 색종이를 가지고 와 나무의 아랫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. 먼저 갈색 색종이를 네모 모양으로 반으로 접고 또 한 번 접어주세요. 이제 색종이를 다시 펼쳐 그어진 선을 따라 가위를 이용하여 오려줄 건데요. 이때 손을 조심조심하여 갈색 색종이를 오려주세요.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오려주시고 또 반으로 나눠주면 총 4개의 갈색 색종이로 오려집니다. 그 중에 하나의 갈색 색종이를 가지고 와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대문 접기는 네모 모양으로 반으로 접었다 펴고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네모 모양으로 양옆을 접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나무 기둥이 완성되었으면 윗부분에 풀칠하여 아까 접어주었던 나무의 밑부분을 붙여주면 나무 첫 번째 방법 완성입니다. 이제 다른 방법으로 나무를 한번 접어볼 건데요. 이때는 초록색 색종이가 3장이 필요합니다. 먼저 색종이를 네모 모양으로 반으로 접었다 펴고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한 번 더 접었다 펴주세요. 그 다음 중심선 부분으로 아랫부분은 네모 모양으로 위로 접어 올려주시고 윗부분은 세모 모양으로 아래로 접어주세요.
그 다음 다시 중심선을 기준으로 양옆을 화면과 같이 중심선을 향하여 접어주세요. 다 완성되었으면 같은 모양으로 두 개 더 완성하여 총 3장의 나무의 윗부분을 만들어주세요. 3장의 나무를 다 접어주었나요? 이제 이 3장의 나무의 윗부분을 서로 겹쳐주세요. 다 겹쳐주었으면 아까 오려두었던 갈색 색종이 하나를 가지고 와 대문접기하여 풀칠하고 나무를 완성해주세요. 이제 나무가 있을 배경을 색칠하여 꾸며볼 건데요. 선생님이 나누어준 학습지를 알록달록 매직이나 사인펜, 색연필을 이용하여 색칠해 봅시다. 먼저 선생님은 테두리를 따라 알록달록 꾸며볼게요. 테두리가 다 완성되었으면 이제 색연필을 가지고 와 학습지를 더 색칠해주세요. 학습지를 다 색칠해 주었으면 아까 접었던 나무를 가지고 와 학습지에 붙여주세요. 학습지에 오늘 접은 나무를 다 붙여주면 오늘 활동 완성입니다.